자 집에서 인강 듣는 친구 친구들은 답 체크를 하시면 되고 자 우리 오늘 배울 거는 4강입니다 4강 자 25페이지 먼저 답 체크 문제 함께 나눠 다른 문제 불러주고 자 플레이 플레이와일 하면 극작가 그 다음에 a tree w t h a to b 뭐 a를 b의 탓으로 돌린다 뭐 뭐의 탓으로 하다 그 다음에 플래그 하면 우리가 명사로 흑사투병, 장전병도 되지만 플래그가 동사로 괴롭히다 성가시게 하다 이 말입니다. 자, 그 다음에 코인시던스 하면 우연의 일치. 그 다음에 controversial 하면은 논란의 여지가 있는, 무리를 일으키는. 그 다음에 publish 하면은 출판하다, 뭔가를 출판하다, 책을 출판다할 때. 그 다음에 mysterious 하면은 기이한, 불가사의한, 이 말입니다. 자, 그럼 밑에 봐봐. 릴레 l a t e d to a m y s t e r 랑 관련된 게 뭐야? mysterious, 맞냐? 어떤 판매나 혹은 뭐야? 유통을 위해서 인쇄되는 거, p u b l i s h 그 다음, 어떤 누군가에 의해서 만들어지거나 제작된다라는 생각. a t t r i b d 그 다음, 같은 문제에 서 오랫동안 곤란을 겪거나 말을 성가시게 하는 것. flag. 그 다음에, 운명처럼 두 가지 일이 마치 일어날, 일어나는 어떤 시간과 때를 Coincidence 우연을 일으키고 사람들이 뭔가 disagree 하게 이야기시키는 거, controversial. 그 다음에 그걸 연극을 쓴 사람을 playwright이라고 그러죠. 자 일단 진짜 Shakespeare는 이 말이잖아 맞지? 자 before you read를 먼저 한번 해. 자 William Shakespeare, which one of the most beloved 하면은 뭐 가장 사랑받는 이가 윌리엄 셰익스피어는 역사상 가장 사랑을 받는 극작가들 중한 명이래. 그래서 his plays 그 연극은 are studied and performed all around the world by students and professionals of various ages and nationalities. 그러니까 그 연극은 다양한 연령 그리고 다양한 국적을 가진 학생들이나 어떤 전문가들에의해서 전 세계에서, 뭐야, 연구되고, 뭔가가 행해지고 있습니다. 여기서 공부를 하고, 뭔가 연구를 하고 있다, 이 말이야. 그래서, while the works, the a e a t e attack, the a t t h a k e 이 t e a There is a speculation, which is speculation, 추측 진정, 그리고 speculation 뒤에 that is가 빠져 있거든? It's surrounding the playwright's true i d e n t i t y 뭐야? 그 극작가의 진정한 어떤 신분, 어떤 독자성, 뭐 신원, 알겠냐? 어떤 정체성을 둘러싼 뭐가 있다? 어떤 추측은 있다 이말 알겠어? 됐죠? 본문 한번 들어가 볼게 For the real William Shakespeare? Was Shakespeare really the playwright that everyone believed he was? This question 자, 첫 번째 냐면익스피어가저 뒤에 Believed 뒤에 대시 빠져있고 He was 뒤에 세익스피어구다 그럼 모든 사람들이 그가 세익스피어라고 믿는 셰익스피어가 정말로 극작가입니까? 알겠어? 자, 그래서 이러한 물음은 뭐다? 그 작품의 몇몇 몇, 몇, 몇 비평가들을 계속 괴롭혀왔다 이말 알겠어? 자, 그래서 자, 많은 이야기들이 있다 이 말이야. 뭔가를 설명하려고 시도하는 그러니까 대부터 묶으면 돼. 자, by other writer 다른 작가가 by son 세익스피어의 작품의 ownership이 뭐냐면 저자. 알겠어? 저자를 설명하려고 시도하는 몇 가지 이야기들이 있습니다. A mysterious playwright who may have been a spy to add to the mystery 자 그래서 하, 그러한 이야기 하나가 뭐냐면 크리스토퍼 말로라는 사람인데 이 말로가 포함이 되어 있는데 이 말로가 누구냐면 메이 해브 비 미츠코바, 메이 해브 비는 뭐야? 뭐뭐이었을지도 모른다, 프락션 추차 그러니까 스파이였을지도 모른다라는 어떤 수수께끼 같은 극작가인 말로, 크리스토퍼 말로가 그 이야기 속에 포함이 된다 이 말이야. h we o e this particular story, Marlow a s murdered, although he may, he may have f a k e d his own death. In the case of the two of the two of the t w 더 of the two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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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of t 뭐 속이었을지 모른다 할지라도 했어. 자, 그래서 1587년에, 1587년이야. 아, 소리가 이상한데. 자, 1580, 50, 1587년에. 크리스토퍼 말로는캔버리지 대학교로부터 석사학위를 받았다. 이 말이야. 자, 여기서 중요한 단어는 뭐냐면 p r i 카 a 스 e c o u n c i 뭐냐면 추밀원이라는 츄밀원. 곳인데 그 여왕의 추밀원이 뭐하는 곳이냐면 즉 a group of very powerful men이야 매우 권세 있는 권력이 있는 사람들의 무리 집단인 여왕의 추밀원이 말을 한 후에야 그가 여왕을 위해서 특별한 임무를 했다라는 말을 한 후에 캠브리지 대학교로부터 석사 하위를 받았습니다. 자 그래서 봐이 사건은 사람들이 말로가 여왕의 스파이였다는 것을 생각하게 만들었다 이거 알겠어? Yeah. Oh. Although he may have faked his own death. In 1587, Christopher Marlowe received his master's degree from Cambridge University after the Queen's Privy Council, a group of very powerful men, said that he had done special work for the Queen. t h a made people think that Marlowe was a spy for the queen. 의 알면 over his career, Marlowe wrote many plays. Among them, Tamburlaine, The Jew of Malta, Edward and the Massacre at Paris. 다 나오는 게 나온다. 자신의 어떤 커리어, 이력 경력 동안에 말로는 많은 희극을 썼는데 그 희극 중에서 이 말이야. 자, Tamburlaine하고

그우긴이 뭐냐면 거래를 하자, 거래를 하자, 그래를 하자. 자, 봐봐. 거기에 자그의 가장 유명한 그 희극 극중 하나가 뭐냐면 어파우스우스트 박사라는 거야. 파우스트 박사라는 그의 가장 유명한 연극 중 하나는 자 대본이 뭐냐면. 앙마와 거래를 하는 몬크가 뭐야? 수도승이야. 수도승에 관한 이야기다. 이 말에서 됐냐? Because most of h i s plays were violent and controversial, audiences flocked to see them. 자, 두 번째 표현이 어, to 동사 원형. 자, 뭐뭐 하기 위해 몰려들다. 몰라. 때를 제 몰려들다. 자, 그러면 자, 대부분의 그 연극이 뭐야? 바이런트. 폭력적이면서 논란의 여지, 논란의 여지, 논쟁적이기 었 때문에 관중들은 이 연극을 보기 위해서 몰려들었다 이 말이야. 알겠어? 됐냐? 세 번째 달라고 이 작품에 대해 설명하고 있습니다. In May 1593, 자 그래서 1593년 5월에 말로는 자, 심각한 문제에 처했다 이 말이야. 왜냐하면 이 추밀은 아까 나왔지? 그옛 친구인 추밀원이 그를 파논이 뭐냐면 적대시하다. 정을 돌리다이 말이야. 알겠어? 알겠냐? 정을 돌렸기 때문에 좀 심각한 문제에 처했대. 그래서 그는 추미론에게 매일 보고를 해야만 했어. 그리고 이디아를의심하기 시작했어. 그추미론이 any 애니타 언제든 자신을 체포할지 모른다라는 의심을 하기 시작한 거야. 알겠어? 알겠냐? 이 사람 말로는 스파이라는 게 들통나서 추밀론은또 이렇게 의심을 한 거잖아. 맞지? 알겠어? But, then, at about this time, it was reported that Marlow had been stabbed to death while visiting three friends. So, at about this time, 세 번째 그다음에 네 번째가 s e p 카레 자 이맘때쯤 It was reported d e 라고 알려졌는데 전해졌습니다. 이 말로가 세 명의 친구를 방문하는 동안에 칼 n f o 사망했다라고 알려지게 되었대. 알겠어? s o how does this information link Marlowe to Shakespeare? y o u m A y A s k 자 그래서 마지막 표현이 o B. Link A to B. Link A to B. Link A t B. Link A to B. Link A to B. l i n 자 그래서 그렇다면 어떻게 이 정보가 말로를 셰익스피어와 연관시키겠는가? 여러분들은 어문이 될 겁니다. Some people believe that Marlowe faked his own death to escape the Privy Council and that he continued writing plays under the name William Shakespeare. 자이게 무슨 말이냐면 어떤 사람들은 믿는다. 말로가 자기 자신의 친구들하고 짜고 있잖아. 자기 자신의 죽음을 날조했다는 거야. 위조했다는 거. 위자. 뭐 기위에서추밀원의 소나기 감시를 벗어나기 위해서. 알겠냐? 친구들 방그했말니까 알겠냐? 그리고 왜했다 뭐 그는 또 그래서 이제 윌리엄스 엑스프라는 이름하에 희극을 썩인, 계속 썼다라고 이제 말하는 거야. 믿는다는 거야. Many people believe that Shakespeare did not write the plays attributed to him. 자, 그런데 또 많은 사람들은 믿습니다. Shakespeare는 plays 뒤에 that w o r k 가 빠져있다. that word 자, 여기서 해석 잘하는 게 뭐냐면 그의 작품으로 알려지느냐에 대한 탓하다가 아니라 그의 작품으로 알려진 그 희극을 쓰지 않았다라고 믿습니다. Some think he did not have enough education. 자, 이 문장 비추거나 이 문장 왜냐하면 어떤 사람들은 생각합니다. 그가 충분한 교육을 받지 못했다고 생각하는 데우문좀비겠구나 여기서 '디드' 동원하지만, '디드'는 대동사라고 해서 위에 있는 유스트를 만든 거야. 그래서 그는 말했습니다. 자, 저 기억이 된게 오케이, 말로가 '디드'가 뭐야? 사용한, 마치 이용한, 똑같은 이야기와 등장 인물의 일부를 이용 사용했다라고 말합니다. 여기서 그리고 비슷한 어떤 스타일로 썼다라고 말합니다. The 자, 이 문장도 믿줄 거. 자, 믿줄 거서. 자, 후부터 셰익스피어까지 묶어. 자, 그러면 말로가 진짜 셰익스피어라고 믿는 도지모드 범한 사람들이요 사람들에게 가장 큰 클루, 단서는 이 셰익스피어의 최초로 출판한 작품이 말로의 사망 후 단지 13일 뒤에 나왔다는 것이다 이말이에있 알겠어? Was it a coincidence or was Marlowe the real writer behind Shakespeare? What do you think? 자. 마지막 에 업무를 끝이서 끝냈는데 자 그럼 봐봐. 이것이 우연의 일치일까? 혹은 말로가 셰익스피어 뒤에 숨은 진짜 작가일까? 여러분 생각은 어떻습니까? 이말 알겠냐? 자, 그래서 뒤에 없는게봐 자, 이 글은 노메인 뭐 자, 1 2 3 4번은 뭐 지금 잠깐씩을 지금 한번 보는데 아까 있잖아. 아까 내가 7번 잠깐 볼래? 그 7번에, 어, 익스피어가 그의 연극을 쓰지 않았다라고 몇몇 사람들이 생각하는 이유 몇 가지가 뭐냐. 요게 아까, 아까 미축거라는 거. 첫 번째 뭐야? 충분한 교육을 받지 못했다는 거 알겠어? 그 다음 두 번째는, 말로가 사망한 후, 뭐야? 단지 13일 뒤에 작품이 나왔다는 거두 가지가 답이야. 됐어? 그러면 5번 뭐 중앙식 문제 해결할게. 그러면 몇몇 사람들은 이 주미환이 말로를 뭐야 어 언제 대면했다라고 생각합니까? 말로에 대해서 무엇을 몇몇 사람들은 대면했다 고 생각하냐? 자, 이거 답이 뭐냐면, they thought 그들은 생각한다. 자, 답이 뭐냐면, they thought that 이렇게 썼고, 그들은 생각한다, 생각했다 말로, might be a spy, 스파이였을지도 모른다고 생각한 거야. 누구의 스파이? 포더퀸아니냐그 여왕의 스파이였을지도 모른다는 라 것을 모른다라고 생각한다. 그러니까. 주미란이 말로에 대해서 무엇을 스포크 뭐 대면했다는 거 말했냐 마치 무엇을 뭐 말했다라고 언제 말했을 때 몇몇 사람들은 뭐 뭐라고 생각하냐 이 말이거든 말로에 대해서 뭔가를 주미란이 뭔가를 밝혔을 때뉴스 했을 때 뉴스 한게 뭐라고 생각하냐 이 말이면 아 주미란이 혹시 여왕의 스파이였을지도 모른다라고 생각하고 알겠어? 그래서 이제 감시를 하기 시작한 거다 이 말이야. 그 다음에 6번은 1593년에 말로는 어떤 문제를 가졌냐 그러면 위에 있는 아까 그대로 적었는데 그 어디를 보냐면 우리 책에 보면 26페이지에 어네 번째 단락에 두 번째 문장 있지 추미론이 등을 돌려서 알겠냐 공기에 빠졌다 그런 게 있어 그러니까 첫 번째 단락에 보면 말로 was in serious trouble because p r i v a e counsel 이전의 친구가 주민원이잖아 had t u r n i d on him 알겠어? 그래서 그 다음 문장에 he had to report it to them daily 매일 주민원에게 보고도 해야 되고 주민원이 언제라도 자신을 체포할지도 모른다라고 의심을 하기 시작했다. 이게 답이야. 알겠냐? 그래서 그거 이줄 끄덕낸다. 중단는 친구들도 너무 기니까 그걸 다음으로 밑줄 맞고 넣면 되고 일단 자 1번 봐봐 이 글의 메인 아이디에 뭐에 대해서 얘기하는 거야 그러면 지금 우리 세목도뭐했어 세익스피어가 진짜일까 아닐까 그거의 단 맞지 그럼 다음 뭐야 말로가 세익스피어일지도 모른다 라는 시번이 되는 거고 알겠어 불확실 추천 알겠냐? 1번에 C. 이번에 말로의 연극이 왜 인기가 있었어? 왜 사람들이 이 몰려들기 시작했어? 폭력적이고, 뭐 했다 그랬어? 논란의 여진이 있었다 그랬잖아, 맞지? d 보이잖아그 다음에 크리스토브 말로에게 이 보고서에 따르면, 이 글에 따르면, 무슨 일이 났어 칼에 찔린 후 죽었다. 맞지? 뭐, 이게 위조든, 뭐, 위장이든, 뭐, 모르겠지만. 그 다음에, 몇몇 사람들은 믿습니다. 크리스토퍼 말로와 윌리엄 스테이스피어 사이의 관계가 무엇이라고 믿냐? 관계 무엇이라고 믿지? 같은 사람. 알겠냐? 얘가 자기 위장에서 글을 쓴 사람. 그러니까 실제 스이스피어는 아니다, 뭐 이런 얘기 삽니다, 그렇지? 자, 그러면 여기에 띠잉크한 YT 있잖아. A 하고 B를 1번부터 5번 옆에를 이게 뭐야 문장을 선으로 꺼, 꺾고 난 다음에 스텝 2가 뭐냐면, 요 1번부터 5번을 아까 우리 단락 순서대로 있잖아. 요걸 가지고 단락을 하면 돼. 알겠냐? 요게 다섯 탈락에 대한 요약이 이거다 쉽게 말해 간단하게 번호를 쓰면 돼. 알겠냐? 지금 해봐. 집에 듣는 애들도 잠깐 해라. 자 보자. 자, 캠브리치 유니버스티가 뭐했어 C번 봐봐. 그랜트는 디번랑 같은 말이거든. 그러니까 말로에게 거의 학위를 주었잖아. 마치 석사학위 맞냐? 그래서 1번을 C로 선을 꺼그 다음 1593년에 말로는 공경에 취했는데 뭐 때문에? 추미론 때문에 맞지? 알겠냐? 그래서 2번으로 하살비 날리면 되고 그러니까 말로는 많은 논란의 여지가 있는 연극을 연극, 썼어, 맞지? 그런데 그것이 뭐야? 관중들, 관객들이 보게 오게끔, 몰려오게 했다, 맞지? 그맨매에했고 A번이고. 그 다음에 이원을리포리테이라고 보고되는 게 뭐냐? 말로가 칼에 찔려가지고 어떻게 했다 하지만 거의 죽음을 위장했다, B 맞냐? 그럼 마지막은 뭐야? 말로는 새로운 삶을 시작했을지도 모른다. 세익스피어라는 새로운 이름 하에서 알겠어? 됐냐? 자 그러면 제일 먼저 와야 되는게 첫번째 단어 뭐가 들어가야 돼? 1번이야 1번 알겠냐? 하기 받았던게 제일 먼저 나와야 되고 그 다음에 3번이잖아. 논란의 여지가 있는 걸 많이 썼지만 관중들이 관객들이 보기 온 거고 그 다음에 세 번째 단락이 2번이야. 어? 공격에 채웠지 맞지? 주민은, 주민은 추민음 때문에. 그 다음에 4번이 칼에 찔렸지만 죽음을 위장했고, 마지막이 5번이야. 익스피어라는 이름 하에 그걸 쓰기 시작했지도 모른다. 됐어. 자, 그 다음에 think and speak의 1, 2, 3번을 할 필요 없고, 1번부터 10번까지 위에 답어를 보고 한번 집어넣어봐. 집에 듣는 친구들도 답 체크해라. 그리고 어머니 좀안 들리는 거는 어쨌든 본문 그거 그대로 보고 답 체크하고 질문 있으면 Q&A 남기세요. 자, 한번 봐봐. 칼을 그칼 가지고 조심해라. 너는 우연히 이 스스로 뭐야? 찔릴지 몰라. 스텝을 맞냐? 그 다음 그는그의 부모님이 그에게 뭐야? 제공해준 그의 성공을 제공해준 뭐야? 좀 환상적인 멋진 교육 탓으로 돌렸다. a t t r i b u t A to B. 했냐? 세이는그의 자, 베스트 프렌드와 싸움을 위장했다 f a k 그다음 많은 부모님들은 그들의 아이들이 학교에서 뭐뭐한 책을 읽는 것을 원하지 않는다. 논란의 여지가 있는 (controversial). 그다음에 아무도 모릅니다. 뭐가 그 신비로운 어떤 비지 정말로 무엇인지 (mysterious). 그다음에 우리 휴가는 처음부터, 처음부터 문제로 괴로움을 당했다. 괴로웠다. 플래그디. 그 다음 그는 그 스스로가 생각합니다. 뭐라기보다는 시인으로, 플레이라이트라기보다는, 뭐, 극작가라기보다는. 그 다음에 그의 가장 유명한 이야기는 그의 사망 후에 냈다. 뭐 출판이 되었다. 퍼블리스트. 그 다음에 이 고대 어떤 뭐야? 글의, 어느 식 저자지, 저자. 알겠냐? 그 다음 마지막. 그곳에서 그들을 만날 계획이었어? 아니면 그것은 단지 우연의 일치였냐? Coincidence. 됐어? 끝까지 답 체크해라. 인강 듣고, 오케이?